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하느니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마음의 정결함을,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의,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시나 사악한 사람의 말은 패하게 하시느니라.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느니라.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게 되겠네요. 돈은 좋은 거죠. 돈 자체가 나쁜 거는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돈을 우상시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거기에서 안 그러고 살 수 있느냐? 아, 그런 교만한 마음은 갖지 마십시오. 저도 마찬가지고 돈 좋은 맛 알고 나면 저도 어느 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이제 그 제 인생에서 중요한 룰을 몇 개 잡은 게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옷을 좋은 거 입으려고 하지 말자. 많이 살려고 하지 말자. 이제 사다 주신 거는 입습니다. 근데 사다 달라는 얘기 아니에요. 또 오해하지 마십시오. 왜냐면 여기 저한테 갖다 주신 분도 있으니까 그냥 내가 그거 가지고 입기는 하지만 제가 뭐 와이셔츠나 뭐 바지 같은 거 보시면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그게 제가 가진 다예요. 저 막 쇼핑하러 가가지고 막 아, 오늘도 뭐 좋은 거 입을 거 없을까? 그렇게 안 합니다. 왜냐면 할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렇게 하면 또 갖고 싶어요. 이상하죠. 제가 우리 아이 보면서, 태희 보면서 아, 진짜 이게 인간이구나 하고 알았어요. 걔는 장난감 진짜 많거든요. 또 갖고 싶어 할까 안 갖고 싶어 할까? 또 갖고 싶어 해. 아, 나 지난번에 조영남이라는 그 가수 있잖아요. 그 집이 딱 나왔는데 안경이 한 이백 개 가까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람 안경 이백 개씩 갖고 있어서 뭐 할까? 권문희 권사님 안경 몇 개예요?
세 개. 어, 그래도 많네. 나 몰랐네. 나 저안경 말고도 다른 거 있는지 몰랐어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런 어떤 그 내 목적성, function을 위해서 그냥 갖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이게 이제 많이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진 룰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만 소개해. 다 그거 이제 서두에 그런 거 얘기하면 너무 기니까. 아무튼 그래서 저는 그런 몇 가지 룰을 잡아놓고 내가 그런 돈의 욕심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돈의 욕심에 안 빠지려고 어, 제 자신을 이제 막 잡아놨어요. 왜 잡아놨는지 아시겠죠? 좀 서두지만 어, 나도 욕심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돈이라는 건 그렇게 무서워요. 그, 그 수렁에 빠져들어가면은 계속 갖고 싶어. 그래서 여러분 정말 놀라운 제 비밀 하나 알려드릴게요. 대한민국 백성 중에 돈 없다고 얘기하는 사람 몇 명일까? 다해, 다. 다. 다 돈이 없어. 너무 신기하죠? 아니 나는 부자들은 돈이 있는, 있으니까 너무 많으니까 난 저 사람, 야 세상에 한 달에 돈이 한 이천만 원, 삼천만 원씩 벌면은 어휴, 야, 저 사람 돈 뭐 어떻게 하나. 근데 그 집사님 맨날 만날 때마다 얘기해. 아, 목사님 돈 없어 죽겠어요. 목사라서 더 이상 얘기는 안 했습니다. <laughs> 정말 한마디 하고 싶었는데, 근데 그런 이유가 있어. 왜냐면 자식들 다 미국 나 있지. 어? 자식들 다 미국 보내놨어. 돈이 나보다 더 많이 써, 거기 가가지고 애들이. 또 남편 사업하지 뭐하지 하니까 들어가는 돈은 더 많이 들어가. 그러니까 어차피 돈은 원래 없는 거니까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고 삽시다. 돈은 원래 없는 거야. 대한민국 백성 누구나 돈이 없어. 어. 나만 없는 게 아니야. 텔레비전 나오는 연예인들도 돈이 없어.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다 돈이 없어. 다. 다 돈이 없어. 다. 저희 아버지는 사십 살까지는 이제 돈을 추구하고 살았는데 사십 살 이후부터는 하나님을 추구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저는요, 사십 살 때쯤에 제가 열 살이 조금 넘었을 때니까 아주 어린아이기는 하지만 저는 그때의 그 모습들과 아버지의 변화됐을 때의 모습들, 우리 가정의 형편과 모든 문제를 다 경험함으로써 내가 돈에 대해서 훈련받을 필요는 없었지만 하나님이 우리 어머니 아버지를 훈련시키는 것 가운데 아, 돈의 원리를 조금 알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이 믿거나 말거나예요. 돈의 원리의 핵심을 잠언 말씀을 빌려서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데 되게 궁금하지 않습니까? 네, 궁금하죠? 그러니까 우리 한번 들어봅시다. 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하는 얘기가 있어요. 충언입니다. 충언. 돈은 돌보듯 해야 된다.
돈은 돌보듯 해야 된다는 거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다 하는 얘기예요. 즉 돈에 대해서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는 얘기죠. 네. 자, 일 절 말씀해 보세요. 자, 많은 재물보다 차라리 뭐를 택해라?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자, 우리도 이제 소중한 사람들 운영할 때 한 달에 들어가는 돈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뭐 인건비, 뭐 전기세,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것들입니다. 세금 이런 것들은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돈이 필요하죠? 돈이 필요한 건 당연한 건데 여기 원리가 하나 있어요. 저희 부모님이 이 시설을 운영하는 것뿐만 아니라 교회를 운영하는 모든 거에 있어서 첫 번째 원리로 제 눈앞에서 보여주신 거, 제 눈앞에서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게 되는 거예요. 실제 그게 돼요. 제가 말씀드렸죠. 믿거나 말거나라고. 믿는 자는 그렇게 살 거고 안 믿는 자는 계속 돈 추구하고 사는 거예요. 자, 돈을 추구하지 않는 것이 큰 원리예요. 차라리 은총을 택해라. 하나님의 은혜를 택해라는 거예요. 암 치료하면서 여러분 돈 없으니까 주사 맞고 싶어도 못 받죠? 아유, 나도 저, 저 마늘 주사 좀 맞아봤으면. 은총을 택하세요. 은총을. 차라리 은총을 택하라고요. 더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더 많이 얘기하면은 복잡해져요. 지금 우리 시설과 관련된 건데 아무튼 은총을 더 택해라. 근데 지금 얼마나 서울대 나오고 뭐하고 해도 저 바보 같은 위원들 보세요. 차라리 자기 명예를 택하지. 그러면은 앞으로 길이 창창할 텐데 정말 미련한 사람들이야. 그, 그까짓 거 땅 몇 평 사가지고 엘에이치 속해가지고 그거 해가지고 돈 얼마나 벌겠다고. 나는 어떤 면에서 보면은 뭐 사람들이 비난도 하고 다들 난리를 치고 있지만 한 면에서는 좀 안타까운 마음도 있어요. 우리나라에 나름대로 그래도 날고 기는 분들 아닙니까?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를 지나오면서 이 나라가 이렇게 막 성장해 가면서 우리나라가 지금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그 리더십들이 뭐 야당이든 여당이든 나오는데 맨날 뉴스에서 탈탈 털어. 그러면 탈탈 터는 대로 또 다 나와. 다 어디서 나와요? 돈하고 관련돼가지고. 그러니까요, 이거 털자. 야, 누구 하나 털어보자 하면은요, 일단은 직계가족들부터 해가지고 어디부터 털면 되냐? 잔고 털면 돼. 계좌 털면 다 나오는 거야. 다 뭘까요? 차라리 이 말씀 하나만, 오늘 다른 거 안 하고 일 절에 있는 내용만 인생에서 이거 하나만 붙들어도 제발 인생이 안 망했을 텐데. 어? 돈 붙들지 말고 명예를 택해라 차라리. 그리고 은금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오늘 필요한 돈보다 은혜를 택해라. 은혜를 택해라.
자, 은혜를 택해라. <laughs> 오케이. 은혜를 택하겠습니다. 근데요, 현실을 얘기를 해봅시다. 현실적으로 내가 살아가야 되는데 그 돈이 하늘에서 떨어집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 자, 그래서 이제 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자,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에 보상이 있어요. 자, 이 세상에는 공짜가 없죠? 저도 여기서 거의 뭐, 저도 그냥 거의 섬긴다 생각하고 일하고 있고, 우리 목사님도 마찬가지고 선생님들도 다 마찬가지. 거의 그냥 섬기는 마음으로 와서 일해요. 근데 거기에 공짜가 있을 것 같습니까? 절대 공짜 없어요. 하나님한테는 특히 공짜가 없어요. 이 원리를 꼭 붙들어야 돼요. 제가 이건 일평생 봐온 아주 중요한 거예요. 따라합시다. 하나님 앞에는 공짜가 없다. 하나님 앞에는 공짜 없어요. 자, 보세요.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면 보상이 있는데 그 보상이 뭡니까? 그렇지. 이제 아시겠어요? 돈 버는 목적 <laughs> 방법이 재물은 하나님으로부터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번다고 해서 그 돈이 내 거가 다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대로 나가. 오면은 그대로 나가. 근데 오면은 오는 대로 더 채워주는 사람이 있어. 누구냐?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많이 벌고 적게 벌고의 문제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래서 재물과 또 영광과 생명이니라. 자, 역사 이래로 가장 똑똑했던 솔로몬이 우리에게 얘기해준 아주 중요한 구절들이에요. 아주 중요한 구절들. 저는 일평생을 보았던 구절이고, 자, 그러니까 그 무엇보다 구해야 될 게 뭐냐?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제발 이번 전셋값 칠십만 원 좀 주세요. 아, 전셋값이 아니지. 월세값 칠십만 원 좀 주세요. 하지 말고. 그러면 칠십만 원 안 주시니까. 안 주시는 거야. 안 들어주시는 거야. 열받네. 왜 안 주시는 거지? 어? 나보러 사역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칠십만 원 언제 주실 거야? 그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내가 나와서 살아가는 것들을 감사하고 살면, 야, 너무 신기하죠? 어디서 칠십만 원을 채울 수 있는 은혜가 생겨요. 뭐가 됐든, 뭐가 됐든 그건 알아서 하나님이 채워주셔. 그러니까 마음 한켠에 알아서 채워주시겠지 하는 마음이 있어도 괜찮아요. 나도 그런 마음이었으니까. 그렇지만 한 가지만 꼭 붙들어야 돼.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에 힘을 쓰세요. 그럼 하나님이 이 부분은 책임져 주실까요? 안 책임져 주실까요? 책임져 주십니다. 안 책임져 주시면 나중에 천국 가서 하나님 앞에서 데모하면 돼요. 데모하면 돼요. 그걸 할 말이 하는 거야. 우리는 할 말 할 거예요. 이건 계약이거든, 계약. 하나님 말씀에 써놨잖아요.
자, 오 절 말씀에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어요. 그래서 돈이 나가는, 그래서 그래서 문제가 생기, 전대구멍에 구멍이 생, 전대에 구멍이 생기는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아주 무서운 말씀이에요. 네가 아무리 벌면 뭐하냐? 그거 다, 다 빠져나가는데 뒤로. 자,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런 문제들이 멀리 떠나가는 거예요. 자, 구 절 말씀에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자, 조금 더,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겸손한 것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선한 눈이라는 건 눈이 이렇게 성시경처럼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누가 봐도 아주 선한 눈을 말하는 게 아니라 무엇을 보느냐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눈이 얼마나 선한지 가난한 자를 돕는 자라는 얘기죠. 문제가 있는 걸 알면서도 돕지 않는 사람은 눈이 아무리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도 악한 눈이에요. 보지 못하는 맹인이에요. 그러나 그 눈을 저처럼 눈이 좀 찢어졌어도 그 눈을 가지고 어려운 자를 그냥 지나가지 아니하고 돕는 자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얘기죠. 저는 이거 백 퍼센트 믿습니다. 제가 인생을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철학이에요. 내가 내 거 많이 챙기려고 내가 아우 나는 그래도 이 소중한 사람들 담임이니까 나는 월급 많이 책정해야지. 바보 같은 생각이야. 바보 같은 생각. 아우 이거 어떻게 하면 이거 돈을 갖다 내 거 더 챙겨 먹을까. 가장 바보 같은 생각이야. 죽으려고 작정한 거야. 그거는. 패망의 길로 가기 위한 길이에요. 어떻게 하면 되냐? 내가 가진 것으로 오히려 하나님 기뻐하게 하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아이구야 이건 뭐 말로 표현이 안 되네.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지? 이거를 어떻게 하나님 채워주시는지. 누가 그러시더라고. 우리 여기 환우 중에 한 분이, 아니 목사님이니까 누가 갖다 주죠. 갑자기 내가 할 말이 없어지긴 했어요. 목사님이니까 갖다 주는 건가? 글쎄, 난 꼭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 우리 아버님이 사십의 목회 시작하기 전에 평신도로 있을 때에도 동일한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호주머니에 너무 채워놓으려고 하지 마세요. 적당히 하나님이 살 수 있도록 해주신 그 정도의 수준에서 가면은요, 나머지 이제 많은 잉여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없어도 감사하지만 잉여가 있으면, 그리고 누가 그런 얘기 하대요. 경제 원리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기독교인은 어떻게 자기의 잉여를 관리할 것인가, 투자를 해도 됩니까, 안 해도 됩니까, 뭐 그러면서 그런 얘기 하던데, 저는 그 잉여를 가지고 왜 쓸데없이 기업에 투자하느냐 얘기예요. 그걸 가지고 가난한 자를 도우면 더 많이 하나님이 불려주실 텐데.
아이고, 그거 믿으나 마, 믿거나 말거나 그건 여러분 소관이요. 돈에 대해서는 정말 자식과 부모 사이도 없는 거거든요. 돈은 정말 자식과 부모 사이도 없어요. 진짜 호적에서 파는 일도 생기더라고. 그런데 이 돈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가 회개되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진짜 하나님 믿는지 회, 생각해 봐야 돼. 내가 이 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쓰여야 되는지를 아직도 생각을 못하고 있으면 글쎄 난 잘 모르겠어요. 그 사람 진짜로 주님을 믿고 이, 이 뭔가를 하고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자, 다음을 보세요. 어, 고린도전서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오늘 돈, 돈 얘기니까 조금 시간이 가도 조금 하겠습니다. 구 장 육 절에서 팔 절. 자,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에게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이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무엇을 위해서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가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저는 정말 우리 환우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에게 악한 돈 경제 원리, 기독교적 원리라고 해가지고 말하는 분들 몇 분 알아요. 저는 그걸 굉장히 싫어해요. 더 많이 거둘 수 있다라고 그걸 갖다 얘기하는 것이 집중이 되어져 있는 것에 대해서 마음이 아파요. 오히려 내가 가진 것이 적어도 이 적은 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섬길 수 있는 마음을 갖는 것이 복된 마음이에요. 복된 마음. 오히려 어쩌면 내가 부자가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나는 부자 되는 게 목표가 아니거든요, 원래. 부자 돼가지고 내가 전 세계 일주를 해야지, 그런 꿈이 있었으면 제가 어떻게든 내 계좌 하나 더 틀어가지고 어디다 꽁쳐놨을 거야. 다행히 하나님이 내가 인생 살면서 세계 일주 육십 개국을 했던 장로님을 만났기 때문에 내가 그 마음 가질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어. 난 지혜, 지혜를 얻은 거예요, 지혜를. 그분이 저한테 그랬어. 자기가 돈을 많이 벌어서 세계 일주를 했대요. 그런데 맨날 가는 호텔 똑같고 맨날 힐튼 호텔 가는 거야, 맨날. 맨날 먹는 거 똑같고. 그리고 거기 구경하러 나갔다 들어오고. 살이 점점 점점 빠져서 십 킬로그램가 넘게 빠졌대. 암에 걸려서가 아니고 일주하다 보니까. 그래서 어느 날 호텔에서 눈을 뜨고 나서 그런 생각을 했대요. 내가 뭐 하려고 이 짓을 하고 있지?
그래서 그냥 돌아와서 열심히 사람들을 섬겼어요. <laughs> 그래서 그분은 소중한 사람들 이렇게 밥 퍼주는 그 사역에 그 사진이 하나 우리 옛날 홈페이지 거기에 있는데 거기에 찍히신 분이야. 그런데 이렇게 얘기해도 옛날에 어떤 권사님 그렇더라고요. 솔로몬이 다 헛되고 헛되다고 하니 여러분 너무 돈 욕심 부리지 맙시다 하고 내가 이제 제자 훈련을 시작했더니 그분이 아유 그래도 나도 돈이라도 한번 있어보고 헛되고 헛되다고 하고 싶다고 <laughs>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던데, 아니 헛되다니까요 진짜로. 헛돼요 헛돼. 어? 아 메이커 뭐 몇백만 원짜리 입으면은 자기는 기분은 좋겠지만 생각해봐요. 그걸로 갖다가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으면 얼마나 더 큰 은혜들을 나눴을지. 아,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암에 걸렸으면 이제부터는 생각이 바뀌어야지. 자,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써 있어요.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해질지니라. 야, 진짜 투자를 해도 잘못 투자해도 이렇게 잘못 투자할 수가 있을까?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때려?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해? 하나님은 가난한 자의 편인데? 어? 하나님을 등쳐먹으려고 사기쳐? 정말 말 그대로 그 사람은 혹시라도 낙인이 있다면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것에 대한 낙인이 그 머리에 찍힌 사람이에요. 진짜 말 그대로 죽으려고 작정한 거예요. 그런 사람들 많이 있대요. 뉴스 가끔 나오대. 어? 서민들의 돈 이렇게 막 무슨 무슨 은행 해가지고 이렇게 했다가 그거 등쳐먹고 도망가고. 어? 아무튼 등쳐먹고 도망가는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아마 장로님들도 많았을 거야. 어? 지금은 안 그렇지만, 지금은 공사판이 안 그렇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요, 정말 페인트공들, 우리 옛날에 있던 교회도 많이 있었는데 왜 이렇게들 힘이 드실까? 왜냐하면 페인트공 한번 부르면 뭐 하루에 오십만 원씩 사십만 원씩 드려야 되는데 이런 고급 인력이 왜 이렇게 못 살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돈을 안 준대. 돈을 안 주고 도망가 버렸대, 기업이. 그러니까 우리가 워낙에 못 사니까 그런 이 세상에 대해서 너무 몰라서 그랬는데, 이렇게 건축도 해보고 사람들하고 가까이 가보고 해보니까 야, 진짜 진짜 이 말씀대로 잘못 생각하고 있는 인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많아. 그러니까 죽으려고 작정한 사람들이 많아. 그리고 왜 부자들한테 돈을 갖다 갖다 바칠까? 이유는 뇌물 바치는 거거든. 하, 말도 갖다가 바치고. 왜 말을 갖다가 바쳐? 그러니까 기업이 흔들거리지. 삼성 말하는 거야, 삼성. 말 갖다 바쳐가지고.
갖다 바쳐봐. 여기 써 있잖아요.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해진다니까요. 주지 말래요. 부자는 원래 돈이 많으니 여러분 말 갖다 안 바쳐도 돼요. 안 갖다 바쳐도 돼요, 여러분. 성경에 써 있어. 솔로몬이 써놨잖아요. 아유, 감사하다. 이제 안 갖다 바쳐도 되겠다. 자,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부자는 가난한 자를 이리저리 휘두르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죠. 근데 우리는 돈으로 사람을 종으로 삼으려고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오히려 가진 것을 나눌 수 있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어린아이에 대한 얘기도 같이 나가갑니다. 아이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되느냐? 바로 요걸 가르쳐야 돼요. 지금 이 현재 이런 가치들을 가르쳐야 돼요. 자, 육 절 말씀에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자, 그럼 우리 아이가 돈 잘 벌고 편안하게 살기를 원하시죠? 그럼 첫 번째, 기업 물려줄 생각하지 마세요. 빨리 얻은 것은 빨리 망합니다. 두 번째, 돈 갖다 바치는 거 그런 거 하는 거, 못된 짓 하는 거 가르치면 그냥 망하는 길이에요. 삼 대가 부자가 되면 뭐 삼 대가 먹고 산다 그런 소리 하지도 마세요. 요즘에는요, 돈이 빨려 들어가는데 한 방에 끝납니다. 한 방에. 한 방에 끝나요. 뭘 가르쳐야 될까? 바로 이 가치들을 가르쳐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가난한 자를 도울 수 있는 것을 가르쳐야 돼. 저희 어머니에게 정말 어, 비 오는 날 먼지가 나도록 맞아본 적이 있어요. 몇 번 있어요. 그 작은 체구에서 그 파워가 나오는데 어, 저는 그때는 어머니가 때려도 안 아플 줄 알았는데 아, 죽을 뻔했습니다. 몇 번 죽을 뻔했는데 그 죽을 뻔했던 것 때문에 내가 억울하고 화나고 막 미칠 것 같고 트라우마가 생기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거는 가르칠 걸 가르쳐줬기 때문에 그래. 첫 번째가 뭐였냐면 어, 헌금 가지고, 하나님의 헌금을 가지고 오락실 가서 오락했던 것 때문에. 제가 헌금이 얼마인지 아셨습니까? 그때? 그때 제 헌금이 오백 원이었어요. 그때 오락실에 오십 원이에요. 한 판에. 오십 원이면 몇 판을 하는 거야 도대체? 많이 하네요. 그렇죠? 네. 오백 원. 자, 생각해 보세요. 내 아이가 오백 원을 가지고 헌금하라고 했던 걸 가지고 오락실에 가 있어. 별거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게 죽도록 팰 일도 아닐 수도 있어. 그런데 목사가 돼가지고 그 오백 원이 어떻게 될까요? 그 오백 원이 오백만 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속담에도 있잖아요. 모도둑이 모도둑 된다고 돼 있었지? 어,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그러잖아요. 진짜 그 말대로 지혜로우신 어머니야. 일단은 마음을 독하게 한번 먹고 어, 풀 파워로, 풀 파워로 어, 애가 죽기 바로 전까지 때려주셨어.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트라우마가 생기는 거예요. 이거 건드리면 죽는다. 그러니까 안 건드려. 헌금은 건드리면 안 돼. 헌금 건드리면 죽는 거야. 목사가 이거 확실히 잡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나는 안 건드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안 건드려요. 그거 건드렸다간 죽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또 한 번 한 거는 이제 거짓말 해가지고 맞았는데, 어, 거짓말한 건 좀 맞아야지. 네. 자, 십오 절 말씀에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아이, 아이의 마음속에는요 미련해요. 그런 것들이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수가 아주 낮은 생각들로 그런 일들을 해요. 그러니까 애시당초 손도 못 대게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 잘 보세요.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게 해준다 이 얘기예요. 물론 아무 때나 때리는 엄마는 잘못된 거고, 야! 너 밥 먹을 때 왜 그래? 톡 때리고. 그럼 밥 먹기 싫어요, 엄마하고. 그걸 말하는 게 아니고 성경에서 말하는 중요한 가치들의 몇 가지를 아이는 어눌하니까, 아이는 생각이 짧으니까 그럴 수 있으니 그거에 대해서 어, 비 오는 날 먼지가 맞도록 풀 파워로 어, 한두 번만 가격을 해주시면 애가 정신을 똑바로 차린다. 저도 아멘입니다. 아직까지 풀 파워로 나간 적은 없어요, 우리 아이들한테. 애들이 아직은 정신을 차리고 살아서. 자, 십육 절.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해질 뿐이라. 다시 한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해질 뿐이라. 아멘. 돈이 있다면 돈 많은 사람한테 가서 뇌물공세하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가난한 사람들을 도우면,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면 왕의 마음에도 흡족한 사람이 되고 주인들도 그를 볼 때에 정직하고 옳은 사람으로 볼 뿐만 아니라 우리 백성들도 그런 위정자 좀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서민들 돈 가지고 지 돈 좀 불리려고 하지 말고 하고 찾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치인들이요. 나는 뭐 봐봐야 사십 명밖에 안 보지만 정신 좀 똑바로 차리시오. 예. 그래서 복 받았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이 다 복 받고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서 있는 나라 될 수 있기를 우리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